손님이 중고로 구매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은 CPU 이 선 자체가 없었어요. 파는 사람도 이 선 자체가 없는데 이거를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선 찾아봐 주겠다 그래 놓고서 잠수를 탔대요. 그래 놓고 잠수 타가지고 연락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한테 구매를 해가지고 1000W짜리로 들어갔습니다. 슈퍼플라워 1000W짜리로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연락이 돼야 반품이 될 거고,
들 수 있겠죠?
무겁긴 해요.
아, 예.
네, 근데 들만은 해요.
네. 아, 아,
예. 이렇게 됐고, 온도는 80도 정도에서 최대 온도 그 정도에서 있어요.
예. 아, 최대 온도가 80도요?
예, 평균은 34도, 35도.
80도면 괜찮은 거예요?
네, 괜찮은 거예요.
아, 혹시,
예.
뭔데, 저거.
어떤 거요?
이거 해야 돼요? 이런 거? 이런 거?
MSI 바이오스 부팅 순서죠. 아니요.
아니, 뭐,
이거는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세팅이.
아, 그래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뭐 다실 거예요?
아니요. 뭐, 이대로 쓸 거예요.
예. 그냥 2테라짜리 요걸로만 쓰실 거죠?
예, 예, 예.
어. 달게 되면은 완전히 새 거 다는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뭐 기존에 쓰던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달면은 부팅 순서를 정해야 되기는 해요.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이대로 꺼드릴게요.
네. 그,